자, 안녕하십니까. 금판다 정수철입니다. 지금 리플코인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상화폐를 좀 하고 있는데, 아마 우리 유튜브를 많이 시청하시는 분들은 뭐 상당한 그들이 하는 말에 굉장히 그 유혹에 넘어갈 수가 있겠어요. 뭐 어떤 놈은 사라고 그러고 어떤 놈은 파라고 그러고 뭐 급등한다고 그러고 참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르겠죠. 본인의 어떤 소신이 없으면은 이거 할 수 없는 게 또 주식이기도 해요. 그래서 다른 건 다 제치고라도 무조건 차트만 믿어라. 차트만. 차트만 믿으라 그래요. 차트에 모든 게 나온다고 그랬죠. 분명히 세력들은 자신들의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결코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굳이 얘들이 차트를 무너뜨릴 이유가 없어요. 이것은 하나의 이제 여기서는 이제 윤석열 계엄령 때문에 나타난 현상인데 전혀 이런 모습이 나올 필요가 없는데도 이렇게 나왔다는 거. 그것은 뭐냐? 전적으로 그 세력의 농가인 거죠. 이것도. 그러면서 뭐 거래소에서 어떤 그 자신들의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해국 뭐 해외로 그 뭐야 그 자신들의 물량을 돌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매도를 했다거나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죠. 실상 뭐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그렇게 이제 현혹될 필요는 없겠어요. 그래서 이 차트가 보통은 보면은 여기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여기가 대부분 꼭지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정리해 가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가상화폐는 이제 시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모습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그 뭐야 그 여기서 이제 요즘 개미들도 상당히 노련해졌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얘네들이 자기들을 회전 물량으로 회전 매매를 통해서 일부러 떨어뜨린다 해도 여기서 이제 오히려 물량을 뺏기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걔네들이 이제 무모한 짓을 안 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게 비트코인이라는 게 아니 가상화폐라는 게 국내 시장만 있는 게 아니고 국제 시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기서 이걸 확 떨어뜨리면 그냥 해외로 돌려가지고 해외에서 팔면 되지. <laughs> 굳이 그럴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 국제 시세를 그 같이 국제 시세와 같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네들이 확 떨어뜨리면은 여기서 그냥 오히려 자기들 물량을 뺏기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모양을 건드릴 수가 없어요. 오히려 이제 이러한 모양이 오히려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불안한 형태가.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현물 시장에서 여러 모양과 비슷한 형태가 있는데 현물 시장에서 옛날에 카나리오 바이오라고 있어요. 카나리오 바이오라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게 확대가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되는가?
여기서 보면은 여기 꼭지잖아요. 여기서 이제 물량을 터는 그런 형국이죠. 근데 우리 지금 우리 지금 가상화폐 여기서 여기 반대예요, 반대. 이게 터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터는 모습으로 이렇게 나왔지만은 여기서는 뭐예요? 투매를 유발시켜 가지고 얘네들 물량을 확보한 거예요. 물량을 확보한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기서 이제 한번 더 털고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하락 추세를 가다가 결국은 이제 카나리워가 상장 폐지가 됐는데, 여기서 여기와 반대 모습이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뭐예요? 앞으로 이런 모습이 이걸 거꾸로 보면 되는 거죠. 이 하락장을. 이 하락장 하락을 거꾸로 보면 되는 거예요. 이 하락을. 그래서 최소한 이 지점에서 100% 이상은 봐야 된다. 100% 이상은 봐야 된다. 이게 우리가 여기서 100%면은 거의 뭐 4,000원에서 100%면 8,000원, 만원대까지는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만원대까지는 봐야 되고, 그 10,000원 이상, 여기서 여기까지 뭐 400%니까 여기서 그 16,000원까지도 봐야 돼. 16,000원, 20,000원대까지. 20,000원대까지 여러분이 이제 보시고, 일단은 최소 목표가 이제 20,000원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20만원, 뭐 4만원, 5만원 얘기를 하는데, 뭐 10만원까지도 얘기하죠. 그건 다 말일 뿐이고, 항상 시장은 그때그때 대응해 나가야죠. 그래서 일단은 그 1차적 목표가는 16,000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현재 얘네들도 이제 상당히 그 불안감을 조성해서 물량을 털도록 만드는 그런 그 유튜버들이 상당히 있는데, 그런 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굳이 불안하면은 여기서 절반을 매도했다가 뭐 이렇게 올라갈 때 또 타도 되고, 아니면 떨어지면은 그 절반 매도한 현금으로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면 되겠죠. 물량을 받아내면 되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어떤 해지 거래를 해서 물량을 평균화시키면 되겠어요. 그래서 굳이 불안하시면 여기서 절반 매도했다가 올라가면 따라가고 떨어져도 여기서 <laughs> 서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굳이 여러분들이 이제 불안해한 모습들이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그렇게 이제 이렇게 일단은 영상을 찍어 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보여듯이 그 차트를 예로 보여줬듯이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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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간다. 굳이 여러분에게 이제 불안해할 필요 없다. 불안해할 필요 없다. 이 모양과 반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모양과 반대잖아. 반대잖아. 여기서는 털었지만은 여기서 털었지만은 예를 들면 여기서 모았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겠죠. 그래서 부지런히 뭐 용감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4,000원을 돌파하면서 돌파 매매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 매매가 나오면은 4,000원에서 이제 이렇게 그 뭐 추격을 하셔도 되고, 떨어지면 이만큼 떨어뜨리면은 얼타구나 하고 주섬주섬 하면 됩니다.